안녕하세요. 함께라서 행복한 책 읽어주는 나무야입니다. 오늘은 박완서님의 나의 아름다운 이웃에 수록되어 있는 마른 꽃잎의 추억 두 번째 이야기 엉큼한 장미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마른 꽃잎의 추억 2. 엉큼한 장미. 나에겐 남편 모르게 간직하고 있는 비밀스러운 소장품이 하나 있다. 아내에게 바치는 노래라는 시집이 그것이다. 그 시집은 총각 시절의 남편이 역시 처녀 시절의 나에게 그야말로 바친 거기 때문에 비밀스럽게 간직해야 할 까닭은 하나도 없었다. 비밀은 그 내용에 있다. 내용이라면 시가 되겠지만 천만에다. 시는 그 제목이 암시하듯이 송대관이 부르는 노래 가사만큼이나 치졸한 것이어서 하고 많은 고상한 난의 시집 중에서 그따위를 골라 바친 총각의 안목에 대한 그 무렵의 나의 실망은 여간한 것이 아니었다. 그 책 중에는 시 말고 또 다른 내용물이 있다. 대여섯 가지에 눌려진 꽃이 그것이다. 나는 나를 열렬하게 추종하던 총각들이 졸업식 날 나에게 바친 꽃다발 중에서 각각 한 송이씩을 그 속에 눌러 간직하고 있었다. 그것은 마치 가늠하고 싶은 잠재의식 같은 거여서 남편에게 들키고 싶지 않았다. 화랑에서 포식하고 온 날 나는 시집을 팔랑팔랑 넘겨 노란 프리지어를 한 송이 찾아냈다. 10년을 넘게 그 속에서 눌렸던 꽃은 무게도 감촉도 없이 내 손가락 사이에서 재처럼 사그라졌다. 그것은 김지수가 바친 꽃이었던 것이다. 나머지 꽃들도 그렇게 없애버리려다가 말았다. 그것들도 김지수의 꽃처럼 그것을 바친 총각들에 대한 미련을 청산하는 것과 동시에 없애야 마땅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였다. 미련을 깨끗이 떨구기 위해서 우선 당사자를 만나봐야 할 것 같은 생각은 실은 구실일 뿐 어쩌면 나에겐 아직도 한가닥 낭만의 미련이 남아있는지도 몰랐다.
나는 공허했다. 고생고생해서 내 집을 장만하고 나니까 살림재미는 이제부터라는 설렘은 고사하고 뭔가 마음이 껍데기만 남는 것처럼 공허했다. 남 부러울 게 없는 모모한 부인들이 거액 노름판을 벌이는 것도 혹시 이런 공허감 때문이 아니었을까? 미움보다는 이해가 앞서는 스스로의 마음에 소스라치면서도 좀처럼 그 공허감을 극복할 수는 없었다. 드디어 어느 날 나는 아직도 책갈피 속에 남아있는 꽃들 중에서 진홍색 장미꽃의 주인공을 찾아 나섰다. 그는 재벌의 아들이었다. 제잘되기 좋아하는 그 무렵에 나의 친구들 사이에서 백재만이라는 본명으로 불리기보다는 새끼 재벌이라는 별명으로 더 알려졌던 그는 아직 총각이라던가. 그가 나 때문에 아직도 총각이라고 생각한다면 과대망상이겠지만 막연히 즐거운 것만은 어쩔 수 없었다. 그는 예전에도 나를 즐겁게 해주었다. 고급의 장소, 고급의 음식, 고급의 오락을 그는 제공해 주었으니까. 그리고 무엇보다도 재벌의 아들이 나를 따라다니고 있다는 건 뽐내고 싶은 일이었으니까. 그러나 나는 그와 결혼하지 않았다. 아니, 못했던 것이다. 그는 나에게 구혼하지 않았다. 집에서 시집가라고 귀찮게 굴어서 죽겠다고 몇 번 귀뜸을 했음에도 그는 구혼하지 않았다. 구혼을 했어도 승낙은 할까 말까였지만 구혼만은 받아보고 싶었는데 그는 끝내 구혼하지 않았다. 그는 50평짜리 공주 맨션 2개를 터서 하나로 쓰면서 혼자 살고 있다고 했다. 마침 공주 맨션에서 사는 친구가 있어 가끔 소문도 듣고 자연스럽게 들를 수가 있었다.
웬일이야?
그는 놀라지도 반가워하지도 않고 심상하게 말했다. 바로 요 아래층에 정란이가 살잖아.
응, 알아. 가끔 만나지.
그는 희미하게 웃었다. 그는 뜻밖에도 냄새가 날 것처럼 더러운 옷을 입고 있었고 빈 방의 창문처럼 암담한 눈을 하고 있었다.
그 흔한 소파 하나 없어 때에 전 나무 궤짝 위에 방석이 놓였기에 거기 걸터 앉았다. 소문에 의하면 아방궁같이 산다더니 그렇지도 않네 뭐. 나는 아파트의 거실답지 않게 어두침침한 방속을 휘둘러보며 말했다. 그는 말없이 어깨를 움츠렸다. 얕잡는 투였다. 나는 좀 더 자세히 방을 휘둘러 보았다. 구닥다리 가구와 크고 작은 항아리, 때국물이 뚝뚝 듣는 병풍 따위가 빽빽하게 들어차 있었다. 나도 그에게 질세라 얕잡는 투로 말했다. 골동품을 수집하시는군. 뭐 좀 알기나 하고 하는 거야?
저것들이 엄청나게 비싸다는 것 말고 뭘 또 알아야 돼?
그는 찻잔으로는 너무 크고 밥그릇으론 좀 작은 못생기고 투박한 사기 그릇에 누리끼리한 차를 따라주며 되물었다. 그럼 그냥 비싸서 좋은 거야?
이렇게 싹 갈아들여 놓은 지 얼마 안 돼. 불편은 하지만 신기하잖아. 현대가구론 세상 없이 아방구같이 차려도 한 집에 억대를 들여놓긴 벅차더구만. 저 구닥다리는 쉽게 억대가 되거든. 사람도 그렇게 때까시 나간다면 아마 목욕할 사람 아무도 없을걸.
그가 기발한 농담이라도 한 것처럼 혼자 킬킬댔다. 그게 그렇게 재미나?
그럼 심심하니까. 그리고 저것들은 가만 놔둬도 인플레를 앞질러 뛴다니 그게 어디야. 나라고 뭐 맨날 소비만 일삼겠어? 덜어놓은 수익도 좀 올려야지. 안 그래?
맨날 이렇게 유치한 새끼 재벌 노릇만 할 거야? 나이도 그만큼 먹었겠다. 배울 만큼 배웠겠다. 일할 때도 됐잖아. 설마 땡땡 재벌댁 아드님이 일자리 없다곤 못할 테고.
그 자리도 경쟁이 심해. 아버진 정정하시고 형제들은 나만 빼놓고 하나같이 쟁쟁하고 내 안이 꽂고 더러워서.
나는 그가 따라준 누리끼리한 차를 한 모금 홀짝 마셨다. 맛도 온도도 밍밍했다.
어때, 맛이?
글쎄, 떼국물 맛 같아.
왕년에 떼국물 많이 마셔본 사람 같잖아. 하하.
그가 큰 소리로 웃었다. 그러나 조금도 재미나 보이진 않았다. 왜 결혼도 못하고 혼자 살아? 살벌하게.
글쎄 올시다. 부인께선 이런 살벌한 호래비를 왜 방문하셨나이까?
그의 말투가 바뀌면서 암담하던 눈 속에 어떤 빛이 생겼다. 정감이 당기지 않은 순수한 성욕의 번득임에 나는 전율하여 몸을 일으켰다.
왜 이래? 왔으면 용무를 치르고 가야 할 게 아냐.
그가 내 손목을 비틀어 잡았다. 나는 이를 악물며 그것을 다시 비틀어 빼려고 했다. 용무? 용무 같은 건 없어. 난 갈 테야.
왜 시침을 떼지? 이 방을 찾아오는 여자들의 용무는 정해져 있어.
글쎄 아니래도 정말 아니야. 그 순간 남편의 모습과 이름이 떠오르면서 나는 거짓말처럼 순식간에 당당하고 힘세어졌다. 쉽게 손을 빼낼 수 있었다. 이런 나의 기세에 도리어 그가 질린 것 같았다.
그럼 네 속셈은 뭐였니?
그가 헐떡이며 쓸쓸하게 말했다. 나는 낭만을 꿈꾸었나 봐. 나는 솔직하게 대답했다.
낭만? 지금이 어느 때라고. 지금은 70년대야.
나는 70년대식 아파트의 숲을 총총히 다름질쳐 나왔다.